네, 안녕하세요. 박서울입니다. <laughs> 날씨가 맑지는 않지만 이 포근한 온도감이 굉장히 설레게 하는 하루입니다. 뭔가 바깥에서 데이트하고 싶고 야장에서 소주 한잔 하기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이제 코로나도 점점 더 잠잠해지고 우리 뭔가 하루하루가 좀 기대할 수 있는, 좀 설레이는 일들이 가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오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이수역 부근이고요. 여기 이수역 부근에 SNS에서 굉장히 핫한 식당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덮밥 전문점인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. <laughs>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오늘도. 가게 이름은 밥밥디라라. 밥밥디라라. <laughs> 같이 가보시죠. 네, 안쪽에 들어왔고요. 보면은 여기는 키오스크, 매장 주문하기, 치킨타워 덮밥, 슈퍼점보, 돈까스 화산덮밥, 슈퍼점보, 치즈포크. 음료를 주문 안 했다. 음료 좀 주문해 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유튜브
아, 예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네네, 맞습니다. 네네.
주문이 조금 밀려가지고
아, 저 천천히 해주셔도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치즈튀김 서비스로 하나 빼드릴게요.
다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안 주셔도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아, 네네. 저 먹고 제가 부족하면 주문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저 판타 파인. 저는 파인애플 탄산을 좋아합니다. <laughs>
저희가 돈가스는 지금 만들다가 생각보다 좀 안 이쁘게 돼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고.
아, 이거 괜찮으신데. 아, 이게. 네, 감사합니다. 치킨덮밥 보세요. 엄청 많다. 셀프바에 가면은 요 집게랑 가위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밑에 흰 색깔 접시에다가 덜어 드시면 된대요. 그리고 셀프바 가면은 밥도 추가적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. 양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엄청 좋은 소식이죠. <laughs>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원래 커피를 안 먹어요.
치즈가 엄청 많이 주시네요.
네, 예쁘게 떨어졌어야 되는데.
아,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쁠 것 같은데요. 이게 <laughs> 이쁜데요?
네.
<laughs>
네.
이게 참깨 마요 드레싱 맞죠? 아닌가?
카레마요라고?
아, 파래 마요.
카레마요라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메뉴는 다 나왔고요. 확실히 이거 <laughs> 양이 많은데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와, 진짜 이거 색감도 그렇고 비주얼도 그렇고 엄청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까? 우선 이 밑에다 빼갖고 이게 귀엽게 문어 토핑.
아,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여기 꽃이어서 이렇게 뺄 수가 있네. 샤. 와, 이 드레싱 진짜 맛있구나. 와. 우선은 이거 치킨타워 덮밥은 이거 뻑뻑살 같은 느낌이 아니라 닭다리살인 것 같아요. 되게 안에 부드럽게 먹기 편할 것 같아요. 밑에 밥이 있는데 밥이랑 같이 떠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. 와, 이거 소스 좀 찾아봐야지. 사장님, 이 드레싱 이름이 뭐라고요?
타레 마요예요.
타레?
네, 타레라는 소스가 있는데 타레랑 마요네즈랑 섞어서 만든 본사 레시피예요.
아, 본사 레시피 타레. 타레 마요 되게 맛있네. 저 이제 딱 봤을 때 이거 참깨 드레싱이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타레 마요라고 해서 뭔가 이 드레싱 자체가 되게 부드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. 이번에 빨리 이제 돈까스 이거 어떻게 먹니? 아, 따. 이렇게 양파로 안 흐트러지게 하셨네. 뽑아 먹는 점은 이거 볼케이노 소스? 매운 소스 주셨는데, 이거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아, 이게 약간 느낌이, 응? 탕수육으로 치면은 부먹 찍먹을 합쳐놓은 상태? 어떤 부위는 이렇게 소스에 절여져 있고, 어떤 부위는 그냥 튀김 그대로. 와, 치즈. 치즈 좀 잘라야겠다.
와, 치즈가, 와, 치즈의 중압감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치즈의 무게감이 장난 아니에요. 입안 가득 풍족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잘라갖고 치즈랑 돈가스랑. 양파 잘라갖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덮밥을 준비해 봅시다. 위에 토핑을 어느 정도 먹었으면은 잘라갖고 덮밥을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드디어 만난 양배추. <laughs> 그러니까 비벼 먹는 게 아니라 이 소스가 있으니까 이 양배추랑 밥이랑 돈가스랑 밥이랑 떠서. 뭔가 확실히 뭔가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, 그러니까 얹어서 먹으니까 뭔가 그런 것 같아요. 두 가지의 맛이 합쳐진 느낌? 그냥 비벼서 먹으면 하나의 맛 같은데 이렇게 떠서 먹으면 뭔가 그 각자의 맛이 섞여서 먹지 않으니까 더 좀 다채롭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제가 좋아하는 파인. 이번에는 이거를 치즈에 말아서 한 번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와. 이제 이거 토핑들은 살짝 덜어낸 다음 고기를 살짝 살짝 자르는 거예요. 덮밥이랑 이렇게 같이 얹어서 먹기에는 고기가 크니까 이렇게 살짝 살짝 잘라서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닭다리살만 쓰는 게 아니구나. 네. 이렇게 또 얹어서. 와, 진짜 덮밥 매력 있네. 그냥 하나하나 토핑 떼서 먹어도 좋은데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
근데 확실히 전보라 그런지 양이 이거 하나 다 먹으면은 일반 성인 기준 잘 드시는 분들도 엄청 배부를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네, 다 먹었습니다. 와, 이게 양이 진짜 많긴 많네요. <laughs> 저도 우연히 이런 좀 재밌는 음식이 있어갖고 오게 되었는데, 우선은 여기 응대해 주시는 직원분께서 너무 친절해 주셔갖고 먹는 동안 좀 편안했고요. 그리고 보셨듯이 압도적인 비주얼을 보여주는 이 친구들이 보는 재미도 있고 맛도 좋고 그리고 푸짐하고 한 끼 제대로 먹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봐요. 안녕.